구약에서 예배를 얼른 끝내고 해치워야 할 일로 여겼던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중 한 명은 가인입니다. 그는 당시 예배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를 드릴 때 수확한 곡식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날벼락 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동생 아벨과 그의 제물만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성경은 그 순간 놓치지 않고 마치 사진처럼 순간 포착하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은 동생 아벨은 받으시고 본인은 받지 않으셨으니 기분이 좋았을 리가 없죠. 충분히 기분 나빠하고 안색이 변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인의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분해서 얼굴색이 변해버린 가인에게 제사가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시면서 삶의 자세를 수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하렴이라고 말이죠. 이 말을 들은 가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불행히도 그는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인정하신 동생 아벨을 들판에서 쳐 죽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으로 남아있는 이 기록은 예배의 의미를 생각하고 예배 중심을 찾고자 한다면 결코 일어날 수 없는 끔찍한 결과입니다. 예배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그분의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자리인데 예배가 해치워야 할 일이 돼버리고 나니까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그 예배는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걸 넘어서 더 큰 해악을 가져다주는 재앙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일이 되면 재앙으로 다가옵니다. 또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야말로 예배를 숙제처럼 일처럼 끝내버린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사울왕이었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블레셋과 국경을 맞대고 대치하던 중 일촉즉발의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빨리 와서 제사를 드려야 할 사무엘 선지자가 오시지를 않는 겁니다. 자그마치 일주일은 돼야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속이 타들어가는 사울왕, 그 와중에 백성들은 두려움에 못 이겨 전선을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울왕이요, 본인 주도로 예배를 드립니다. 지금 한시가 급한 상황입니다. 전쟁이 나면 다 몰살될 판입니다. 그러면 얼른 제사를 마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승리를 주신다, 가자 뭐 이러면서 사기를 불러일으키고 전쟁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기다리던 칠 일째가 됐는데도 이 사무엘 선지자가 나타난다고 해놓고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럼 왕의 입장에서는 백성들이 겁을 먹고 도망치는 마당에 우리끼리라도 예배를 드리자라는 게 옳은 선택 아닐까요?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제사가 끝나자마자 사무엘 선지자가 도착합니다.
사울 왕에게 필요한 것은 예배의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예배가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칠 일간 기다려야만 하는 이 예배의 의미가 가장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 예배의 의미, 이 예배의 핵심 가치. 그러나 사울 왕에게 예배란 그저 전쟁을 치르기 전에 얼른 끝내고 해치워야 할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 예배의 의미가 무엇인지 끝까지 몰랐습니다. 아니, 알고도 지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일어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일로 처리해버리거든요. 그가 놓친 예배의 의미란 바로 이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울 왕은 예배의 의미가 말씀의 순종이라는 사실을 온몸으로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욕망에 굴복하며 자신과 가문은 물론이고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에 빠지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울 왕은 이 예배의 의미가 말씀의 순종이라는 것을 알고도 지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배가 얼른 처리하고 서둘러 끝내고 싶은 많은 일 중에 우리 일 많잖아요. 바쁘잖아요. 이 예배가 또 하나의 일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 각자가 예배의 의미를 재차 묻고 구하고 찾으며 예배를 예배되게 하는 수고와 용기가 필요합니다.